Yeah. They call me the juggler, 'cause I always have three lovers, and I burn through Trojan rubbers like no other. But when I'm not between the sheets, I'm busy staying undercover. Ain't as sweet as it seems being the juggler. Yeah, 'cause Edith likes eating at East of Eden, where Wendy works on Wednesday evenings and Donna Lee does her laundry two doors down. So when I'm out to eat with Edith, I'm always worried Wendy's watching, and equally that Donna Lee's gonna be around. And what's worse is Wendy lives by the Wally World, where Donna Lee goes to the pharmacy and Edith's ex-old man's employed there. So I choose to keep a low profile.
네, 물로 주네. 우리의 제일 꼭 먹어야 되는 대게, 여기에 메인이죠. 진짜 큼직하게 플레이트 준비되어 있어요. 총 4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직접 만들어주세요. 단새우 좀 보세요. 와. 그리고 연어놀, 도미도 있고요. 이거는 참치, 그리고 고구마 밤조림이랑 초절임이 있어요. 목이버섯 초절임이래요. 바로 옆에 나박김치고요. 한식 코너라서 김치 여러 종류 있으니까 김치 드시고 싶으신 분 드셔도 될 것 같고. 숲이 진짜 진해서 맛있어요. 약간 크림 차우더가 생각나는 그런 맛이거든요. 이건 테이블마다 서비스로 다 가져다 주는 그런 숲이네요. 부드러운 단새우? 이런 거 있는 건 처음 봤어. 이렇게 간장에 살짝 찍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이건 목이버섯 초절임이라고 약간 생강 같은 건, 생강처럼 만든 건데 버섯이야. 여기 회가 진짜 싱싱하고 맛있네. 회 진짜 맛있어. 이렇게. 오! 짠! <laughs> 이렇게 해서 먹으면 돼요. 얘도 내가 한 번 더. <laughs> 짜라란. <laughs> 그래도 이게 약간 물 먹은 대게예요. 물 먹은 맛? 물이 좀 많아요. 그래도 중식 메뉴 있어요. 네, 탕수육 완전 바삭바삭 맛있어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부기새우라는 거래요. 해산물 볶음 chili crab이 있어요. 그 안쪽에서 바로 다 구우시네요. 제가 좋아하는 북경 오리구이도, 얘는 트러플 라비올리, 그리고 트러플 감자 mash 삼겹살도 있고요. 푸아그라, 얘는 해산물 그라탕이에요. 그리고 가자미 구이 있고요. 요거는 아가리살 구이래요. 참치. 자, 두 번째 접시 가져왔어요. 여기 북경오리가 있어서 오리 가져왔고 LA 갈비랑 트러플 라비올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하고 그리고 게오리랑 탕수육이랑 새우 가져왔어요. 베이징 덕은 이렇게 말아가지고 맛있다. 베이징 덕. LA 갈비가 어떤 맛일까 한번 먹어볼까. 맛있겠다. 이건 트러플 라비올리래요. 이게 트러플 향이 안 나는데 아주 은은하게 난다. 아주 쬐끔 넣었어, 트러플 오일을. 이게 안에 담겨있는 것들이 있는데 샤오롱마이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썰 치킨 교자, 고추 교자. 이거 교자 제가 종류별로 하나씩 가져와서 먹어볼게요. 이거는 소룡포. 맛있겠다. 이거는 새우 교자예요. 탱글탱글 식감 완전 좋고요. 그리고 소룡 무화과랑 그리고 딤섬들 가져왔어요. 소룡포랑 새우랑 부추, 그 다음에 코코넛 튀김이랑 고구마 치즈롤까지. 전 이 소룡포 이거는 이렇게 소스를 가져왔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한 입에 넣어서. 딤섬 맛. 이거 소룡포 맛있다. 슈마이? 여기가 그래 대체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다른 데 비해서.
요리고요. 즉석으로 가져다 주세요. 오, 이거 맛있겠다. 폭립 차슈. 저는 고기부터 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새우 안심구이. 안쪽에서 요리하시고 가져다 주세요. 이번에는 lamb을 가져왔어요. 제가 lamb 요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민트 젤리가 조금 다른 곳에 비해서 조금 묽긴 한데 이 pork rib, lamb 그리고 푸아그라까지 가져왔어요. 이거는 참치 아가미살이래요. 민트 젤리를 조금 찍어서 푸아그라. 맛있진 않다. 얘는 소스 괜찮아요. 폭립. 여기는 noodle 코너예요. 네. 베트남 쌀국수랑 짜장면, 마라탕면이 있거든요. 여기서 원하는 noodle을 골라서 담아서 주시면 즉석으로 만들어주시는 곳이에요. 이렇게 소스 뭐 넣어야 돼요? 베트남 쌀국수를 가져왔어요. 직접 만들어가지고 좋아하는 재료들만 담아가지고 가져왔거든요. 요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다 전 스리라차 소스도 조금 넣고 약간 매콤하게, 그리고 고수도 듬뿍 넣어가지고. 쌀국수 괜찮아. 맛있어. 엄청 국물이랑 시원해. 이 멜론이랑 passion fruit만 전 받았어요. 과일 이렇게 여러 가지 저는 이렇게 담아갑니다. 멜론 진짜 달아. 시리절. 요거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이에요. 맛있다. 그리고 좋아하는 망고 시드 같은? 맛있어 이거. 진짜 코코넛? 사과 맛있네.
디저트 대체로 다 괜찮아요. 아니, 수플레를 안 먹을 수 없었어요. 이렇게. <laughs> 보이세요? 초코 막 이렇게 흐르는 거 보이세요? 갖고 온 수플레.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초코 완전 초코가 가득이에요. 다 먹고 나왔는데 오늘도 진짜 열심히 배부르게 맛있게 되게 잘 먹고 가는 것 같아요. 일단 대체로 디저트들도 다 괜찮았고 뭐 대게라던가 특히 새우살? 이게 진짜 맛있어가지고 꼭 먹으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안녕.